자, 드디어 여러분들 우리 추울 때만 먹을 수 있는 음식 굴을 이용해서 바로 무쳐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굴무침 한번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요 봉지굴 250g짜리 2개, 저는 오늘 500g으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굴, 요 봉지굴이라고 그냥 손질 안 하고 드시면 안 되니까 쉽게 손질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따면 얼굴에 찍 물 나와서 좀 그렇잖아요. 딸 때 이렇게 뒤집어서 요런 볼에다가 요 밑에 쪽으로 가위를 넣는 겁니다. 이렇게 숨구멍을 내준 다음에 요 봉지들을 다 잘라주면 돼요. 굴 손질이 돼 있어도 이렇게 껍데기들이 붙어 있으니까 손으로 만져서 얘네는 떼줘야 돼요. 굴 봉지 안에 있던 물 버리고 그냥 수돗물 받아왔고요. 굵은 소금입니다. 그냥 한 스푼. 이 굵은 소금으로 굴을 비벼 씻으면 굴에 상처가 나서 맛이 없어지고 멍들고 막 그래요. 소금을 물에 녹이면서 굴을 헹궈주듯이만 살짝살짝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굴 껍질이 손에 걸리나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굴은 깨끗하게 하신다고 너무 많이 쪼물대고 너무 많이 헹구시면 얘가 가진 감칠맛이 다 빠져버리니까 지금 소금 섞은 물에 야무지게 헹구고 깨끗한 물로만 한 번 더 헹궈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냥 수돗물에 또 헹구실 거면 소금물에 왜 한 번 더 헹궈주시는 건가요?
소금물로 헹궈줘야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뿌연 굴에 붙어있던 이물질들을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고, 그냥 처음부터 민물에만 하면 이런 이물질이 잘 안 빠집니다. 자, 굴 소금물에 한번, 일반 민물에 휘리릭 깨끗하게 헹궈 왔고요. 여기서 제가 첫 번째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굴은 비려서도 좀 안 되지만 이게 또 퍽퍽 터지는 맛보다는 탱글탱글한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굵은 소금 반 스푼 정도만 넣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레몬입니다. 혹시 집에 레몬이 없으시면 요런 레몬이나 라임 주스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즙을 짜서 요 레몬즙에 방금 굵은 소금 넣은 걸 녹여준다 생각하시고 요렇게 뒤적뒤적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소금은 굴을 더 탱글탱글하게 해줄 거고 레몬은 비린맛을 싹 잡아줄 겁니다. 자, 레몬즙에 소금이 다 녹은 것 같다 싶으면 요대로 하는 게 아니고 채 굴을 올려서 수분을 좀 빼줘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받쳐서 냉장고에 한 20-30분 정도 두시면 소금물이랑 레몬이 쫙 빠지면서 굴이 더 탱글탱글해질 거예요. 굴무침에 다른 건 몰라도 무가 들어가줘야 진짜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겨울 무가 또 제철이니까 무를 꼭 넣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무생채 정도보다 조금 두툼하게 썬다 생각하시면 돼요. 무채 쉽게 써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탑처럼 쌓아놓고 써면 이게 자꾸 이렇게 미끄러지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약간 요런 식으로 기울여 주시고 천천히 썰어 보는 겁니다.
자, 무는 그냥 쓰시면 저 양념에 버무려졌을 때 여기서 무에 수분이 빠져요. 그래서 살짝 절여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무 아까 그 정도의 굵은 소금 반에서 하나 사이 정도? 그 다음에 그냥 잘 섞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아까 굴 냉장고 들어가서 숙성되는 동안, 그리고 우리 나머지 야채 손질하는 동안 무를 잠깐 절여줄 겁니다. 굴무침에 쪽파들 많이 쓰시는데 굳이 아니어도 돼요. 쪽파는 보통 집에 없어요. 근데 대파는 라면에도 넣어 먹고 하기 때문에 늘 있잖아요. 저는 반을 갈라준 다음에 쫑쫑쫑 썰어줄게요. 너무 다지진 말고 식감이 좀 느껴질 정도로만. 생강은 요거보다 조금만 쓰셔도 돼요. 혹시 요게 없으시면 생강청도 좋고 맛술에 생강 넣은 것도 좋습니다. 만약에 맛술을 쓰실 거면 한 반 스푼 정도만 쓰시고 이왕이면 생강을 쓰시는 게 좋아요. 마늘은 즙이 좀 들어가 주는 게 맛있으니까 칼로 다지지 않고 요런 애로 짜줄게요. 자, 무를 제외한 일반 부재료들은 다 손질을 해놨고, 굴을 여기다 넣고 양념 다 하고 이렇게 무치면 굴이 다 터지고 볼품 없어져요. 그래서 야채에 먼저 양념을 버무려 두고 굴을 나중에 넣고 살살살살 버무려 줄 겁니다. 양념 한번 해볼게요. 고춧가루 3스푼, 멸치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액젓류 좋아요. 2개, 매실청
매실청 없으면 물엿 넣어줘도 되나요?
괜찮습니다. 여기는 물엿이나 설탕이나 다 괜찮아요. 매실청이 아무래도 좀 더 향긋한 내음이 있기 때문에 있으시다면 굴무침에는 매실청을 추천드릴게요. 상상이 안 가시겠지만 사과식초예요. 우리 그때 꼬막 비빔밥에도 식초가 들어갔는데 식초 맛이 안 나면서 굉장히 감칠맛이 돌았던 그 원리. 식초도 하나만 넣겠습니다. 굴도 지금 소금에 숙성을 시키고 있고 무도 절여서 조금 짭짤할 수 있지만 요 양념 자체가 조금 간간해야 굴무침이 훨씬 맛있게 됩니다. 액젓을 한 스푼만 더 넣어줄게요. 그럼 토탈 액젓 3스푼. 지금 약간 이렇게 뻑뻑하게 꾸덕한 게 정상적인 거예요. 이따 무가 들어가고 굴이 들어가면 거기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적정한 농도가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면 돼요. 자, 이 양념 1차로 묻혀둔 거 잠깐 옆에 빼두고, 무 아까 절여둔 거 벌써 이렇게 잘 절여졌죠. 얘는 그냥 넣지 마시고 좀 짜야 돼. 무를 이렇게 안 절이고 그냥 넣으면 이 굴무침이 만약에 남아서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온다, 그럼 무에서 나온 수분으로 그 굴무침이 흥건해지면서 굉장히 싱거워져요. 그래서 무 절이는 거 한 5분 10분이면 되니까 꼭 굵은 소금에 절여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꼭 이렇게 짜서 해주셔야 돼요. 꼬독꼬독한 식감이 나게.
절인 무까지 양념에 잘 섞어주고요. 이 무에서 수분을 짰다 그래도 이 무에서 또 물이 나오기 때문에 양념이 조금씩 촉촉해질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집집마다 갖고 계신 고춧가루가 다르기 때문에 매운맛도 다를 거고 색깔도 다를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만들었는데 생각했던 만큼 이쁜 빨간색이 안 나온다 그러면 약간 고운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주셔서 색깔을 좀 내주시는 게 더 먹음직스러워요. 자, 이렇게 무채까지 묻혀놓고 우리 숙성시켜둔 굴을 좀 꺼내볼까요? 자, 굴이 이쁘게 아주 뽀얗게 잘 숙성이 됐죠. 수분도 이만큼이나 빠졌습니다. 아주 쫄깃쫄깃할 거예요. 자, 얘를 볼에 넣어주시고 두 번째 비법이 나갑니다. 참기름으로 굴을 코팅해 줄 거예요.
참기름으로 왜 코팅을 해줘야 되나요?
양념장에 참기름도 안 들어갔지만 이 굴을 참기름으로 코팅을 해주면 이 양념이랑 버무렸을 때 그 달달한 굴의 맛과 고소한 맛이 환상의 궁합을 이룹니다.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굴 부서지지 않게 살살 참기름에 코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좋아요. 냄새 지금 미쳤습니다. 자, 한 입 먹으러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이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알배추. 이 굴무침은 지금 먹어도 맛있지만 냉장고에 2, 3일 숙성 후에 드시면 더 풍부한 굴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 꼭 먹어야 되는 제철 음식 굴무침을 완성해 봅니다. 이거 못 참겠습니다. 여보, 냉장고에 막걸리 한 통 있지? 짠.